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매물은 가평군 상면 행현리에 위치한 푸른숲 멋진 전망을 가진 단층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립니다. 오늘 주택은 잣나무숲 둘러싸인 전원단지 마을 내 조용하고 평화로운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택은 대지 백삼십 평으로 도로가 포함되어 있으며 연면적 삼십 평을 가진 경량철골구조 주택입니다. 수도는 지하수를 이용 중이며 난방은 기름보일러 및 화목난로를 이용 중입니다. 주택은 예쁘게 가꿔진 아담한 정원과 텃밭이 마련되어 있으며 넉넉한 야외 데크 및 캐노피가 설치되어 있어 가족과 함께하는 휴식 공간으로 안성맞춤입니다. 주택 옆으로 국어 국유지 부지가 접해 있는 입지이며 주택 전면으로 가리는 것 없는 탁 트여 있는 지세로 답답함이 없는 쾌적한 위치입니다. 접근성까지 뛰어난 이 주택은 청평역 십사 분 거리, 잠실역 오십 분 거리로 교통 및 생활 인프라까지 편리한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조용하고 평화로운 마을 내 위치한 오늘 주택은 주변으로 예쁜 전원주택 등이 있는 아늑한 분위기로 전원생활의 안성맞춤입니다. 현장 영상으로 주변을 자세히 보겠습니다. 주택의 진입로는 아스콘 포장도로에 접해 있어 접근이 용이합니다. 주택 전면으로 탁 트여 있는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주택의 모습입니다. 주택 출입구 쪽으로 파쇄석이 깔려있는 주차 공간이 있으며 조경수 및 판석으로 마감된 앞마당 공간이 있습니다. 주택 전면으로 탁 트인 멋진 전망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주택 정원 외부는 펜스로 마감이 되어 있으며 조경수 등으로 예쁘게 가꿔져 있습니다.
주택 왼쪽 측면으로 아담한 잔디 정원과 텃밭 공간이 있습니다. 주택 오른쪽 측면 모습입니다. 아담한 텃밭 공간이 조성되어 있으며 야외 수전 등이 설치되어 있어 여러가지 활용도가 좋습니다. 주택 전면으로 넉넉한 공간을 가진 야외 데크 및 캐노피가 설치되어 있으며 테이블 등 바베큐 시설이 설치되어 있어 야외 식사 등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주택은 왼쪽으로 거실과 주방, 오른쪽으로 안방 및 욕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거실입니다. 정원을 바라보고 있는 넓은 창이 있어 개방감이 좋으며 야외 데크로의 이동이 편리합니다. 한쪽으로 화목난로가 설치되어 있어 겨울철 난방 시 도움이 됩니다. 거실 뒤쪽으로 주방 공간이 있습니다. 넉넉한 수납 공간을 가지고 있는 기역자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으며 주방 안쪽으로 다용도실 공간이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세탁실과 왼쪽으로 다용도실 공간이 있습니다. 거실 옆으로 첫 번째 방입니다. 아담한 크기의 방으로 채광이 좋습니다. 현관 오른쪽으로 방 두 개와 욕실 두 개가 있는 구조입니다. 욕조가 포함되어 있는 거실 욕실입니다.
안방입니다. 안방은 붙박이장이 포함되어 있으며 내부는 편백나무 원목으로 마감되어 있어 따뜻한 느낌의 인테리어입니다. 안방에는 드레스룸 공간과 욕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은 가평군 상면 행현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매물이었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가평대원부동산으로 문의하시면 매물에 관한 자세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해당 주택 외에도 비공개 매물 등 다양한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